푸푸 쿠쿠 하세요. 쿠크. 어, 강릉 왔어요. 아니, 님들한테 좀 방송 좀 빨리 켜가지고 강릉 맛집 물어보려 했는데 뭐 얘가 가오리찜.
오빠, 우리 가는데 맛있냐고.
가오리찜 먹는데 맛있나요? 호불호 심해요? 오늘 이거 하고 짚라인 타나요?
네.
네, 짚라인 타고 카페 가면, 아, 아 맞다, 바다도 가고 하면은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라인 바다 가야 돼.
아니, 운전은 지금 갱이가 해요. 밥 지금 먹으러 가. 아, 이거는 가오리찜이고요. 저 가오리찜은 처음 먹어봐요. 아, 진짜.
이거 먹어보자.
음, 이거 뭐야?
맛있지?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다.
감자 맛있어.
감자?
무 아니야?
감자인데?
왜 밥 안 먹냐고요? 배불러요. 휴게소에서 개 많이 먹어서 핫도그. 알았어요. 먹으면 될 거 아니에요. 빨리 먹어봐. 얘들아, 빨리 먹어. 배불러서 먹어야지. 남기면 벌받아.
네가 그렇게 하라 그건 아닌데.
배부른 사람은 사람도 아니야. 어? 짚라인 타러 가나요?
바다 구경 간다고.
아, 그래요? <laughs> 수학여행이에요? <laughs> 아니, 아니.
밥 빨리 먹으세요. 저희 한 시 십 분에 출발해야 되거든요.
아, 네.
어린이 여러분, 이제 이동해야 될 시간이거든요.
먹방을. 네.
계, 계산은 제가 하면 되나요?
네네네네.
아, 네.
계산은 총무님이 하시면 되고.
네. 야, 오늘 날씨 미치긴 함. 고아나하고 지브이가 같이 물에 빠지면 누구 먼저 구하냐고요? 지브이 물에 빠져서 이미 소용없잖아. 고아를 구해야지.
오.
음.
아니, 구하면 새 차로 바꿔줘?
왜 바꿔?
그러면은 지브이 구하게. 와, 나 진짜 쓰레기네.
도착!
누나, 이거 차키 챙겨줘. 나 차키 없어. 나 차키 어디 있어?
차키 앞에 있는 거 아니야?
몰라.
앞에 있어? 어, 여기 있다. 잃어버리면 안 돼? 어, 네. <laughs>
얘 이제 우리 막 보여준다니까? 미친놈 다 됐어 이제.
내가 친구들 받아야 돼, 이 정도면.
얘들아, 나 잘했지? 아, 추워, 씨. 안녕하세요. 오늘 혼자 여행을 떠났고요. 같이 가!
발자국 찍기 한번.
가위바위보에서 지는 사람 발자국 찍기.
발자국 누가 제일 멀리 찍고 얘기할래?
아! 사실 입수 단가요? 죄송한데 저 입수하지 않아요. 새 타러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누가 이긴지도 몰라. 누가 이긴지도 몰라.
씨발.
야,
아, 씨발, 이거 너무하잖아.
야, 하던 사람 누구야? 저 어떻게 핸드폰 괜찮아, 근데. 얘 옷 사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옷 좀 사자.
어쩌다.
편의점에 반스 팔아요, 님들?
야, 어떻게 이렇게 된 거야?
너 빤스 젖었어?
아니, 반스 젖었어요.
아니, 돌, 돌아.
야, 근데, 야, 야, 지문 던지면서 핸드폰 살려는 거.
야, 얘 핸드폰 산지 얼마 안 됐잖아. 얘가 일단 받아먹어.
나도 소리 지른다, 씨. 내가 더 소리 지르고 싶다.
뒤로 가고.
아니, 휴대폰이 님들 바다에 가가지고 어쩔 수 없어.
아니, 봤어, 너?
아, 신발에 물 찼어요. 쓰레빠는 다행히 챙겨왔어. 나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요? 나도 내가 그래.
아, 개꿀잼 봤다, 오늘.
아, 배 아파.
아.
내 말.
아.
운동화도 있다, 야. 모닝이 없는 게 없네요. 아, 수건도 있네요? 다 있긴 있네요. 역시 모닝을 끌고 오길 잘했어요. 아, 나 바다에 빠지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아니, 파도가 휴대폰을 끌고 들어가는 거야. 개당황해가지고 하다가 무릎 꿇으면서 가-, 다 빠진 거예요, 님들아. 아니, 빠질 거면 아이폰 십일 프로일 때 빠지든가. 왜 십삼으로 바꾸자마자 이 난리요? 아니, 저 그립톡이 주머니에 다 안 들어가. 그래서 빠진 거야. 어, 씨.
이런 거 입으면 또 좋아하지 않아?
너무 싫어. 아, 너무 싫어. 하지 마.
귀엽노, 귀엽노.
정말 내 스타일 아니야. 님들 어때요?
그걸로 가자.
되게 잘 어울린다, 얘. 파스텔 계열.
그래.
난 근데 솔직히 네가 빠질 줄 알았어.
나?
어, 너 구두 신어서.
왜? 어, 나도 좀 감수했었어, 어느 정도.
어때요, 저의 새 패션? 아까보다 따셔요, 님들? 어, 짚라인이다. 야, 가자! 저거 타러 가자! 님들 한 번은 후면하고 한 번은 전면할게요.
올 땐 어디서 와?
에, 저가 일바예요?
아, 먼저 하세요. 네, 그냥 앉으셔도 돼. 내 몸은 최대한 드려.
아, 졸라 무서워!
제가 할게요.
아! 어, 너무, 어, 어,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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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우! 와! 와, 오지는데? 야, 누나, 처음엔만 무섭지, 재밌지? 처음만 무섭지, 괜찮은데요?
편하게 앉아서 다리 안 보고.
잡을까요, 이거? 아... 저기요! 혹시 라이터 있어요? 담배 있는데 없어, 라이터가. 와우! Let it go! 혹시 라이터!
재밌었어요?
왜? 사장님 완전 꿀잼. 야, 완전 재밌어. 근데 마지막이 무서웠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나 머리 다 할 어지럽다, 어지러워.
사진을 세 번이나 찍는데요.
우리 다 고양이 하자, 고양이.
야, 다, 야, 카드로 해, 카드로 해, 카드로 해.
카드로 하는 게 낫겠다. 들어와, 들어와. 야, 하늘한테 뽀뽀해주겠대. 아! 야, 지금 <laughs> 너무 웃겨.
첫 번째 거. 아니, 고기말이 어떻게 성공하지? 야채볶음! 소스. 아, 귀여워! 예. 치즈.